마쓰야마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한 6개월 만에 다시 여행을 시작했네요. 근데 감기에 걸려가지고 <clears throat> 몸 상태가 그렇게 좋은 편 아니에요. 그래도 뭐 여행을 해야죠. 비행기 끊어놨는데 안 갈 수도 없고 살짝 정신이 없습니다. 저기 information center가 있네요. 저기서 무슨, 아 맞다, 무료 할인권.
내가 하고
Hi. Okay, thank you. 이게 무료 할인권이에요. 마쓰야마가 한국 여행객들한테 좀 약간 혜택이 많아요. すいません。あ、韓国人、 free bus is どこですか？
あ、こちらまっすぐ行って外にございます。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일단 뭐 좀 편합니다, 이런 게. 한국인들만의 이런 뭐랄까 혜택? 여기 이 도시랑 뭐 한국이랑 뭐 이렇게 무슨 자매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무슨 이런 그런 걸 많이 맺어놔가지고 한국인 관광객 혜택이 좀 많아요. 저기 많네. Wow. 예, 오카이도 です。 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예. 오카이도에 도착했습니다. 버스에서 내려가지고 지금 오카이도 왔는데, 아, 일본스럽네요, 역시. 지금 일단은 숙소부터 찾아서 체크인 좀 하고 짐 좀 풀고 그 다음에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 목소리가 다 쉬었네. 상태가 좀 안 좋아요, 지금. すいません。 예.
チェックインでしょうか。
I check please in.
お部屋が326。
아, room number.
Room number.
아, 예. 3 floor.
3 floor.
아, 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예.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작네요. 작지만 뭐 혼자 자는 건데 뭐. 아, 뭐 이렇게 뭐 창문이 없네. <laughs> 뭐 혼자 자는 거라서 뭐 아유 뭐 그렇게 뭐 신경 크게 안 씁니다. 숙소에서 나왔습니다. 지금 밥을 먹어야 되는데 오늘 밥 먹으려 했는 거기가 문 빨리 닫을 것 같아갖고 7시 반에 문을 닫네. 지금 6시 반인데. 그 뭐지, 장어 덮밥집이에요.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1시간밖에 안 남았네.
そう、ありません。
Medium size.
Okay.
Yeah.
じゃあ、this one and this.
감기 기운이 좀 있지만 일단은 뭐 맥주를 마셔야죠. 이게 장어뼈, 장어뼈.
あ、ごめんなさい、3名様です。
일본 왔는 첫날에 혼자 장어 먹고 뭐 하려고 지금. <laughs> 장어덮밥 먹고 나왔습니다. 나오고 이제 여기 어디 좋은 바가 있다 그래가지고 추천받고 왔는데 문 닫혔네. <laughs> 그래서 지금 딴 데 지금 가려고 지금 찾아보고 있어요. 옛날에는 일본 왔을 때 주차비가 비싸다 생각했거든. 근데 1시간에 60분 100엔이야. 1000원이야, 1000원. 1시간에 1000원이면은 우리나라하고 별 차이 없는데. 근데 옛날에는 굉장히 비쌌거든요, 일본 주차요금이. 근데 일본이 물가가 멈춰있고 우리가 물가가 오르다 보니까 비슷해진 것 같아. <laughs> 야, 좀 놀랍네요. 여기 토리푸쿠 하는데 한번 가봅니다. One person. Yakiniku is this? Uh-huh. You think it's very good? Here is ここは is 姉妹時間何時ですか？ 11. Uh-huh. 87年。You know? No? No. 22歳。
Where is your home country?
Ah, yeah, I'm Korean and 韓国。Yeah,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Yeah. Yeah, karaoke.
日本の歌手。めっちゃ綺麗やん。ここは
아, 마시다 세이코?
How many travel in Japan, to Japan?
次を探してない。
Japan travel is maybe six time. Yeah, and Corona, COVID is the last time is Kitakyushu. Yeah, in Matsuyama is the first. Yeah, 初めて Matsuyama. And yes, and Okinawa, Fukuoka, Nagasaki, Osaka, Kyoto. Yes. I'm よかった。あー、沖縄 is very, very good. Yeah, very Okinawa meat is just meet in friend is the first time is friend. First time 友達 is he is a driver. He's rent. Yeah, is the first time come in. Okay. Oh yeah. It's Okinawa travel. Is 결국엔 좋은 사람 만나면은 좋은 여행인 것 같습니다. 한 잔 먹고 나왔습니다. 아, 여기 그래도 사람들이 보니까 정말 진짜 직장인들이 많아가지고 직장인들 그렇게 막 노는 분위기 해야 되나? 좀 그런 게 있어요. 네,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아침입니다. 아, 술을 먹었더니만은, 아, 역시 술 먹으면은 감기가 더 안 좋네. 어제도 저녁에 술 먹고 숙소 와가지고 또 약 먹었거든요. <laughs> 골치 아프네 진짜. 술 먹고 약 먹고 술 먹고 약 먹고 이러고 있다 지금. 아, 네, 참. 숙소를 나왔습니다. 아, 나오면서도 계속 감기 때문에 <clears throat> 몸 상태가, 코도 좀 그렇고 지금 이제 오늘 가보려고 하는 데는 이제 마쓰야마 성입니다. 그 공항에서 줬던 무료 티켓이 있어가지고 그걸로 그 로프웨이 삭도락하나? 뭐 그런 거 타고 갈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그 길로 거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laughs> 뭐지? 이 삭도 타는 거 줄인가? 엄청 긴데? 와, 사람들이 엄청 기다린 거네요. 야, 이거 어떡하냐. 타야 되겠지 그래도. 한국인 특별 그게 있어가지고 저 아주머니가 교환권을 바로 주나봐요.
お待たせしました。
아, 예.
Up and down,
야. Return and 오케이.
はい、そうです。
예.
はい。乗り場サムちゃん。
3층. 예.
いってらっしゃいませ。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굉장히 편하네요. 일본 사람들은 줄 서는데 한국인들은 그냥 줄 열어야 그냥 바로 그 무료 교환권, 공항에서 받은 그 무료 교환권 쓰니까 바로 이렇게 티켓으로 바꿔줘요. 그리고 3층으로 바로 가래. 야, 우와, 야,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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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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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어릴 때 우리가 이거 탔던 이런 삭도입니다, 진짜. 삭도하면 요즘 애들 알랑가 모르겠네. 요렇게, 요렇게. 알죠? 예. 진짜 이거 완전 삭도입니다, 삭도. <laughs> 야, 이 안전벨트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장난치다가 널찌면 큰일 납니다. 뭐 많이 높진 않지만은 그래도 한 2m, 2.5m 정도 될 것 같은데, 와, 사람들이 굉장히 여유롭게 잘 타시네요. 아, 이제 다 왔습니다. 내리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삭도를 타고 나왔어요. <clears throat> 아, 진짜 마음 같아서는 진짜 이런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요, 진짜. 예, 친구들 다 먹네, 아이스크림. 아, 씨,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데 <clears throat> 아, 감기 때문에 지금, 씨. 아, 여행 오는 날 <clears throat> 여행 오기 직전에 감기 걸려가지고 무슨 개고생이고 진짜. 먹고 싶은 것도 못 먹고. <clears throat> 아, 목소리도 아직 지금 완전치 않네요.
여기도 진짜 성이 진짜 옛날 일본 사무라이들은 대단하네, 대단하네. 성이 좁아요. 와, 우리나라 성하고 완전 다르다. 오사카도 이랬거든. 이런 식으로 하니까, 야, 이 성 이거 누가 이렇게 성벽을 타고 올라가서 전쟁을 치르겠나? 이 공성전 하기 힘들겠는데? 야, 입구부터 일단은 이렇게 돌아 들어오게끔 만들었어, 입구가. 성이. 그러니까 이게 진짜 얼마나 전쟁을 하기 위해서 특화된 성인지. 야, 대단합니다. 잘 지어놨습니다, 건물이. 와, 또 올라오면 또 이렇네. 아, 오사카 성도 되게 잘 지었다 생각했는데 마쓰야마 성도 굉장히 잘 지었네요. 야, 이봐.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또 이런 식으로 돌아서 들어가. 아, 그쵸? 와, 이렇게까지 왔는데 저기 이제 본성이 보이네, 본성. 좋아요. 와, 돌아 돌아 들어갔는데 이제 본성이 보여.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예. 네. 이 사무라이 갑옷들이다. 가토 요시 아키. 가토 요시아키. 1600년도니까 1600년도 대부분 다 역사가 그렇네요. 갑옷 이 역사들이. 와, 1600년도면은 임진왜란 이후에 이 아까 그 사람들 갑옷이네. 우리로 따지면 나쁜 놈들이죠. <laughs> 나쁜 놈들. 한국인들 막 코 잘라가고 귀 잘라가고 이랬잖아, 조선인들. 아, 역사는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나무가 되게 단단하게 잘 지어 있다. 아, 와, 일본 도입니다. 칼날이네, 날. 이야, 굉장히 다들 すごいね 하네요. すごいね. 와, 옛날 총 쏘는 거 체험합니다. 다 보고 나왔습니다. 총평은 되게 잘 지어놨다. 오래된 역사 유적지인데, 그리고 목조 건물이잖아. 목조 건물인데 굉장히 보존이 잘 돼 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감기가 걸렸지만 못 찾겠네요.
녹차 아이스크림인데 보니까 먹고 싶더라고. <clears throat> 뭐 좋아지겠지 뭐. 먹고 또 약 먹으면 됩니다. 감기약 먹으면 됩니다. 이렇게 주변을 이렇게 둘러보고 있는데 아, 진짜 역사가 깊은 온천인 것 같습니다. 좀 아쉽긴 하지만 생각보다 비싸다. 우와지마 도미밥이라고 1900엔이네. 한 2만원. 먹어봐야죠 뭐. <clears throat> 감기 걸렸지만 맥주는 못 참겠네. 또 술 마셔야 되겠다. 이 도고 맥주라고. 여기 도고 여기 현지 맥주가 있나봐요. 이거 먹어봐야 되겠다. 좀 비싸네. 1200엔이네.
お待たせしました。
와지마 도미밥.
はい。輪島鯛めしが。
And 도고 beer.
はい。はい。タゴビール。はい。
Yeah. Is a bottle?
です。
네.
輪島さつま、輪島鯛めしになります。
네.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食べ方がですね、こっちに書いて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ご注文以上でお揃いでしょうか。一つで揃ってますか。 <laughs> わかりました。はい、失礼いたします。
<laughs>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뭐라 하시는데. 자, 일단 이 계란 들어있는 맛국물을 섞는다. 이런 식으로 섞으래요. 이런 식으로.
いらっしゃいませ。何名様でしょうか。2名様ですね。そしてうちがですね、ラストオーダーがあと5分もないかなぐらいの。失礼いたします。
This style is it Japan style? Japan style.
あ、そうです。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일본 스타일은 이렇게 먹는가 봐요. 근데 아, 먹기가 불편해. 근데 숟가락을 받았는데 이런 숟가락이야. 이것도 불편할 것 같은데. Japan 스타일 나을 것 같네. 이렇게 부어가지고.
ラストオーダーのお時間になりますが、よろしいですか？ラストオーダー。ラストオーダーを。
아, 예, order finish. 오케이, 오케이. 주문이 끝났대요. 배고파서 그런 건지 맛있어. 아이, 모르겠다. 감기고 뭐고 하네. 그냥 맛있는 거지 뭐.
失礼いたします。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
일단 밥 먹고 나왔어요. 나왔는데 아, 저 뭐지? 사람들이 막 고로케 같은 걸 먹는데 되게 맛있어 보여. 궁금해서 한번 먹어볼까 싶기도 해요. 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예. 이게 좀 뭔가 작은데 사람들 많이 먹길래 한번 먹어봅니다. 내가 고로케. 치즈가 들어있네. 아니, 치즈 들었어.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이것도 맛있고 이것도 맛있고 다 맛있어. <laughs> 이게 뭐 곧장 시계 탑입니다. 되게 유명한 소설가의 모티브가 됐다고 해야 되나? 하여튼 뭐 그렇대요. 그리고 앞에 사람들이 이렇게 발도 담그고 가네. 따뜻하다. 따뜻해요. 물 따뜻한데 사람들이 발 담그고 가네. 아, 온천도 못 하는데, 못 하는 건 아니지. 안 하는데 발이라도 한번 담가보려고 다시 왔습니다. 여기 한번 담가보지 뭐. 언제 한번 담가보겠노? 야, 이때 안 담그고 뭐. すみません。2番バイシンジ。
配信2番階段降りて向こう側の方。
Down is left.
電車が発車します。
일단 바이신 지역은 밑으로 내려가서 반대편으로 가라네요. 근데 지금 아씨, 해가 잘 없어. 일몰을 봐야 되는데 해가 지금 가려 있는 것 같아서 이쁠지 모르겠네요. 맥주랑 안주 하나 사들고 갑니다. 일몰 보면서 맥주 한잔 하려고.
梅真寺公園、ハイビルの梅真寺です。
여기가 바이신 지역이에요. 바이신 지역. 바로 바다가 바로 보이는, 바다가 바로 보이죠? <laughs> 바다가 바로 보이는 역으로 왔습니다 지금. 아, 분위기가 이렇네요. 주로 모르겠어요. 아, 이런 <laughs> 맥주 사들고 왔는 거 금방 그 기차에 놓고, 저 전철에 놓고 왔네. 아씨. 아, 내 돌겠네 진짜. 어? 가만 생각이 없네. 아씨. 아, 짜증나 씨. 어이가 없네요. 아, 씨. 분위기 내려고 맥주랑 안주 사들고 왔는데 <laughs> 기차에 놓고 내렸어. 씨. 이야.